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법적인 궁금증을 아주 시원하게 풀어드리는 쾌변입니다. 오늘은요, 좀 특이한 주제입니다. 이 교제를 허락받지 못한 한 남자가 폭탄을 제조해서 가져간 사건입니다. 오늘 이 사건에 대해서 법률 자문을 해주실 이윤규 변호사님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윤규 변호사입니다. 저는 현재 법무법인 윈스 소속 변호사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제가 주된 이제 분야가 형사 이쪽에 이제 좀 집중이 돼 있다 보니까 오늘 나와서 여러분들께 사제 폭탄이라든지 이런 관련된 이슈들 좀 설명을 드리면서 여러분들 궁금점을 좀 해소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네, 이 사건이 지난 17일 날 전북 전주에서 발생했다고 합니다.
네.
제가 물론 이것도 다 범죄지만 차인 남자가 뭐 칼 들고 가는 경우는 좀 뭐 기사를 통해서 접한 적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 사건에서 이 남자는 선을 넘어도 한참 넘었습니다. 폭탄을 들고 갔어요. 이 남자는요, 자신과의 교제를 허락하지 않는 이 여성과 그리고 이 아버지도 반대를 했거든요. 두 분에게 굉장한 앙심을 품게 됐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를 보고 사제폭탄을 제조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두 분이 사는 집으로 찾아갔죠. 계획대로 뭔가를 하려고 했는데 그 계획이 실행되기 전에 이 아버지를 만났습니다. 놀랐는지 뭐 폭탄이 터졌다고 해요. 그래서 이 사람은 자신의 왼손 손가락이 절단되는 그런 상처를 입게 됐습니다. 이 남자가 아파트로 찾아가서 정확히 무슨 행동을 하려 했는지는 아직 뭐 정확한 사실관계가 나오지 않았지만 이 조사 과정에서 이 남자는 이 눈앞에서 죽으려고 했다라고 얘기했다고 합니다. 이 남자가 폭탄을 사용을 했는데요. 어떤 죄를 저지른 거죠?
일단 우리가 폭탄이라고 했을 때 법적으로 이제 어떤 개념이 좀 들어가는지 그걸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요.
네.
주요 법규가 두 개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첫 번째가 이제 폭발물 자체를 사용한 범죄, 그리고 하나는 폭발성 물건을 사용한 범죄.
아,
용어가 비슷한데 좀 뉘앙스가 다른데요.
네.
법적으로는 좀 달라요. 실제로는 혼동하실 수가 있는데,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군용 나이프 이런 것들은 살상용 물건이잖아요.
아, 그렇죠.
이런 형법에서 흉기라고 하거든요.
네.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무슨 뭐 도마라든지 아니 뭐 당구장 큐대 이런 걸 가지고 사람을 때리면 이건 위험한 물건으로 때렸다고 해요. 원래 목적 자체가 살상용인지 아닌지에 따라 구별하는 건데, 이 폭발물하고 그다음에 폭발성 물건도 약간 비슷한 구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네. 너무 이해가 잘 되는데요? <laughs> 네.
폭발 자체가 어떤 목적인 것들, 이게 폭발물이고요.
네. 네.
그다음 폭발성 물건이라는 거는 얘가 어떤 계기로 터졌을 때 그 이후에 연소작용이라 그러잖아요.
네.
이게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끼칠 수 있을 때 주된 목적이 어떤 폭발에 있는 애들은 아닌 애들, 이런 것들이 이제 폭발성 물건과 폭발물의 차이인데요.
네.
개념적으로는 이렇지만 실제 우리가 여기서 좀 구별해야 되는 거는 이 사건 같은 경우는 결론적으로 폭발물은 아니고 폭발성 물건을 썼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네.
좀 이제 형법의 형량 같은 걸 좀 봐줘야 되는데 처음부터 어떤 살상용으로 제조된 폭발물이랑 그다음에 우연하게 터져가지고 다른 사람을 다치게 한 폭발성 물건이랑은 형량이 한 3배 넘게 차이가 나요.
네.
이 범죄는 이제 어떤 내가 진짜 다이너마이트라든지 어떤 수류탄을 터뜨린 경우는 아니고 사제폭탄이라는 게 그리고 약간 조악하잖아요.
아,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론적으로 요거는 폭발성 물건, 걔를 터뜨린 범죄에 해당을 해가지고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최소 1년, 그 최대 우리가 법정형 30년인데요.
네.
이렇게 좀 유기징역형으로 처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니, 원래 좀 어렵게 설명하시면 이제 제가 <laughs> 좀 첨언을 하는 식으로 해야 되는데 너무 다 하셔가지고 <laughs> 저는 너무 좋네요. <laughs> 이 변호사님께서는 폭발성 물건 파열죄에 해당된다고 판단을 하셨는데 폭발성 물건과 폭발물 이 좀 더 보충 설명을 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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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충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일단 기본적인 법적인 판단에 있어서는 검사의 역할, 그다음에 판사, 변호사의 역할을 좀 구별하실 필요가 있는데요. 우리가 주로 뉴스 기사를 접하는 건 경찰이라든지 검찰, 수사 단계의 어떤 과정에서 많이 접하죠.
네.
근데 그분들은 우리 사회의 어떤 악을 제거하고 정의를 바로잡겠다는 사명을 가지신 분들이기 때문에 어떤 사람을 바라볼 때 이 행동이 왜 나쁜지를 좀 더 보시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형이 센 것들에 대해서 검토를 먼저 해서 내려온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조금 더 센 게 이 폭발물을 사용한 거예요. 원래부터 어떤 살상, 터지는 용도로 제작된 애들, 이것들은 이제 형이 굉장히 세요. 사형, 뭐 무기징역 이런 것들이 이제 갈 가능성도 존재를 하고 심지어 살인죄보다 센 형량이 규정돼 있어요.
아, 네.
이런 물건들 왜냐면 살상용의 물건을 썼기 때문에 지금 우리 판례에는 한 2개 정도 있거든요. 굉장히 오래된 70년대 판결, 그다음에 2000년 초반의 판결이 있는데 둘 다 다이너마이트를 썼을 때만 이 폭발물이다 이렇게 판단했어요.
아, 그렇군요.
그게 터졌을 때는 진짜 어마어마한 인명피해와 재산피해가 발생하겠죠. 규정된 게 우리 형법 6장인데 우리 1장부터 6장 이 앞쪽의 범죄들은 국가라든지 사회의 안전을 흔들 수 있는 범죄들만 처벌하는 것들이에요.
네. 네.
반면에 우리 폭발성 물건 있죠?
네.
용어가 좀 헷갈리실 텐데 이런 것들은 뒤쪽으로 규정이 돼 있어요. 이거는 방화라든지 아니면 남의 물건을 부쉈다든지 훔쳤다든지 조금 더 개인적인 것들 있죠. 규모가 작은 범죄들을 뒤쪽으로 규정을 하고 있는데 형법이 큰 것부터 작은 걸로 이렇게 점점 처벌해 나가거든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요거는 형량 자체도 약하고 국가 전체의 어떤 안전을 흔들 만한 이런 범죄 아니라고 형법 자체 구별을 해둔 거죠. 폭발성 물건을 파열했을 때는 형량 자체가 좀 많이 줄어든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폭발성 물건을 우리가 파열시켰을 때는 아까 제가 최소 1년에서 징역 30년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네.
근데 처음부터 다이너마이트를 터뜨렸다. 그런 경우에는 사형, 무기징역 최소 7년 이상 징역이에요. 그래서 이게 가장 약한 형을 비교해 봤을 때도 형이 한 2배 넘게 차이가 나는 거죠.
엄청 세네요.
그다음에 실제 우리가 이제 예전에 뭐 고속버스 터미널에서 사제폭탄을 또 터뜨린 사건이 하나 있었고 대학원생이 교수님한테, 자기 지도 교수님한테 조금 앙금을 가지고 앙심을 품고 마찬가지로 또 그 못이 터진 텀블러 모양으로 폭탄을 제작해서 터뜨린 사례가 있었어요.
네. 네. 네.
두 경우 모두 뭐라고 판단했냐면 이건 폭발성 물건이다.
아,
폭발물은 아니라는 우리 재판부 판단이 있었어요.
그렇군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아마 이 사건에서도 조금 폭발성 물건으로 되지 않을까.
네.
다이너마이트 정도는 아니었을 거 아니에요. 다이너마이트가 터지면 아파트 자체가 없어졌어야 될 것 같은데 손가락 하나가 날아갈 정도니까 조금.
그렇죠. 손가락 하나로 끝나지 않았겠죠. 예.
그리고 우리 판례가 가지고 말한 기준도 뭐라고 그랬냐면은 어떤 경미한, 물론 손가락이 날란 게 경미하다고 볼 수는 없겠지만 국가나 사회를 흔들 정도에는 못 미친다는 거예요. 다이너마이트가 터지면 집이 날아가고 막 한 지방에 평온히 해야 할 정도가 되겠지만 이런 사제폭탄이 터져서 손이 날아갔을 때는 그 정도는 아니라는 의미에서 경미하다. 그래서 그렇게 됐을 때, 그런 결과가 발생했을 때는 폭발성 물건으로 보는 게 조금 요즘 아마 조금 최근의 경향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 사제폭탄을 제작해서 터뜨린 이 남성도 지금 이 변호사님의 이 영상을 보게 된다면 제발 이렇게 판단되기를 <laughs> 바라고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아마 제가 변호를 한다고 해도 그런 부분에 좀 아마 주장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남성이 진짜로 하려고 했던 행동이 뭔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만 뭔가를 하려던 중에 이 계획되지 않게 폭탄이 터지게 됐죠. 그런데 이 사건에서는 이 남성의 자신의 손가락만 다쳤습니다. 만약에 그런데 여성분과 아버지분께서 이 폭탄에 의해서 다쳤다면 당연히 가중처벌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하는데 실제로도 그럴까요?
네, 맞습니다. 일단 기본적인 제가 두 가지 정도 좀 전제를 하고 싶은 거는, 첫째는 이게 수사 과정에서 경찰 발표가 무슨 말이 있었냐면은 처음부터 자해 목적이었던 것 같다. 어떤 이 폭탄을 사용하는 게.
아, 그래요?
근데 지금 이제 우리 진행자분께서 말씀해 주시는 사정은 다른 사람을 뭐 다치게 할 의도가 있었다든지 또는 우연히 다쳤다든지 이런 사정들을 서로 좀 나눠지는 거죠.
예, 맞습니다.
이 사건하고 관련이 있는 내용이라기보다는 조금 이제 가정적인 상황이라는 거 제가 믿음 좀 짚었으면 좋겠고, 그다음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처벌할 때 치상이라는 말을 써요.
네네, 맞습니다.
이를 치자를 써가지고 상해에 이르렀다. 이게 내가 의도치는 않았지만 뭔가 우연하게 결과가 발생했을 때 이 치자를 쓰거든요.
네,
상해, 치상 줄여서 이제 치상이라 그러는데, 이 폭발성 물건이 터졌잖아요.
네,
파열했고, 그렇게 해서 만약에 내가 다친 게 아니고 남이 다쳤다. 형법은 기본적으로 내가 다친 데 대해서 처벌하지 않아요.
네,
자해는 처벌하지 않습니다. 그걸 뭐 돕는다든지 시켰다든지 이러면 처벌이 되지만 누가 죽었다 다쳤다고 할 때 내가 다친 건 처벌하지 않고 대신 남이 다쳤을 때는 엄청나게 가중 처벌을 해요. 특히 이 경우에는 최소 3년에서 최대 30년 징역이나 무기징역에 처할 수 있거든요.
예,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또 특히나 뭐 고의가 있었다든지 이러면 좀 더 형이 세게 될 수 있다.
네,
그래서 죄명은 폭발성 물건 파열 치상죄, 이렇게 이제 성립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만약 폭탄으로 인해서 이 아파트가 훼손이 됐다라고 한다면 어떤 처벌을 받을 수 있을까요?
네. 기본적으로 우리가 어떤 물건을 부쉈다, 이제 법적인 표현은 효용을 했다라고 그래요.
네,
아파트가 부서지면 주민들이 원래 이제 살려고 하는 목적 달성이 좀 안 되겠죠. 이걸 손괴라고 합니다.
예,
파손, 그다음에 이제 파괴, 이걸 이제 합쳐가지고 손괴라고 그러는데요. 이 특히나 이런 폭탄 같은 것들은 형법상으로는 지금 폭발물 사용죄, 요거 아까 이제 원래 의미가 살상 용도라든지 이런 거 아니라 그랬잖아요, 그죠?
네. 네.
이걸 위험한 물건이라고 한다고도 설명을 드렸는데 이런 위험한 물건으로 뭔가 물건을 부쉈다 이러면 이걸 특수손괴라고 그래요.
네.
네, 그래서 아파트를 아마 이 사제폭탄 때문에 만약에 아파트가 부서졌다든지 이런 상황이 발생했다면 특수손괴죄로 아마 입건이 돼서 처벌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수손괴요. 네.
그 경우에는 이제 최대 5년까지 징역이 되거나 아니 1,000만 원까지 이제 벌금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네. 네.
각별하게 좀 주의를 해야 되겠죠, 이런 사정들.
네. 이 남성은요, 이 폭탄을 제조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정보들을 얻었겠죠. 그런데 이 정보를 유튜브에서 얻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폭발물 제조 기술 뭐 이런 좀 사회적으로 문제가 될 만한 것들을 유튜브에 올리는 거, 이거는 또 법적으로 뭐 어떻게 보십니까?
이게 사실 저희가 이제 법이 바뀐 상황을 한번 조금 설명을 드릴 필요도 있을 것 같은데 2016년 전까지는 2016년 전에도 어떤 이런 문제들이 있었어요.
네.
특히 우리 국제 테러 단체 우리 서양의 그런 테러 단체들 있죠.
네. 아, 말하지 마세요. <laughs> 네, 장난입니다.
그런 <laughs> 이제 단체들이 사제폭탄 같은 것들도 많이 썼고 영국의 테러라든지 사회적으로도 우리가 야 이런 것들 사제폭탄이라는 게 있네서 국내에서도 이게 좀 어떻게 약간 무의미한 어떤 관심들이 발생을 해가지고 이슈들이 몇 번 있었어요.
네. 네.
아까 뭐 말씀드린 우리 뭐 대학생 사건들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2016년에 이게 총포 화약법이라 그래가지고 총이랑 포는 잘 쓰지 않지만 어쨌든 화약 이걸 합쳐가지고 위험한 물건들을 관리하는 법률이 하나 있어요.
예. 네. 네.
그게 개정이 돼가지고 이제 인터넷에 올리면은 징역이나 벌금까지 받을 수가 있어요.
아, 그렇군요.
예, 뭐 이제 이 경우에는 최대 3년 징역, 700만 원 이하 벌금인데 예전에는 이 법이 존재하지 않을 때는 그냥 해당 사이트를 폐쇄하는 행정명령까지만 가능했거든요.
네.
근데 사실 이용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 제공자만 이 사람이 폐쇄되는 것에 불과하니까 또 어디선가 정보를 구하면 되고 자기들끼리 또 공유할 수 있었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이제는 그 이용자, 올리는 사람 자체를 좀 처벌하는 법안이 2016년 이후로 생겨서 좀 이렇게 나오고 있다, 이렇게 봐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이제라도 나온 게 정말 다행이긴 한데 2016년이면 4년 전밖에 안 되네요.
네, 맞습니다.
참. 저는 직접 유튜브에 실제로 이런 영상들이 있는지 검색을 해봤습니다. 무슨 검색어로 검색했는지는 안 가르쳐 드릴게요. <laughs> 하지만 검색을 해봤는데 아직도 해외에는 이런 영상들을 올리는 사람이 존재하더라고요.
네.
괜히 말씀드렸나? 찾아보지 마세요. 우리나라에서 그거 따라해서 제조하시면 처벌 당연히 받죠?
저도 어제 이제 방송을 이렇게 좀 준비를 하면서 영상을 찾아봤는데 이게 버젓이 좀 보여서 깜짝 놀랐어요, 저도.
네. 네. 이 유튜브에도 커뮤니티 가이드라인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아직도 이런 영상들이 돌아다닌다는 게 참 유튜브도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조금은 생소한 사건, 이 폭탄으로 인해 발생한 사건에 대해서 이 변호사님께서 너무나 자세하고 쉽게 설명해 주셔가지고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시청자분들께서도 우리 이 변호사님 덕분에 많은 지식들을 얻을 수 있었으리라 믿고요. 만약에 도움이 되셨다면요, 저희 쾌변 좋아요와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